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호세아서 팔 장입니다. 호세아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으로는 천이백육십삼 페이지입니다. 다 함께 드라마 바이블로 성경 봉독하겠습니다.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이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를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라. 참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은즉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에 있는 것이 즐겨 쓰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나귀처럼 앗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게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지도자의 임금이 지워준 짐으로 말미암아 쇠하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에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아멘. 오늘 어, 본문을 가지고 어, 하나님을 버린 북이스라엘의 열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호세아서는 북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이 주신 어, 예언이 총 아홉 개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본문은 네 번째 예언입니다. 그동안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당신의 영적 아내로 택하시고 은혜를 베푸시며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자신의 음욕을 채우기 위해서 여러 남자를 찾아다니는 음란한 여인처럼 하나님을 버리고 타락의 길을 갔습니다. 이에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심판과 경고 메시지를 주심으로써 북이스라엘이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거부했습니다. 그리고 회개하기를 거부했습니다. 그 대신 그들은 계속해서 사람의 방법, 즉 인본주의적인 방법을 고집하며 살아갔습니다. 하나님은 이들이 택한 인본주의적인 행태를 일곱 가지로 나눠서 지적하시면서 심판을 내리셨는데, 이게 바로 오늘 본문의 네 번째 내용입니다. 네 번째 예언입니다. 이 네 번째 예언은 어제 나눈 본문 칠 장 팔 절부터 오늘 본문 팔 장 십사 절까지 총 일곱 개의 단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중에서 세 번째 단락부터 마지막 일곱 번째 단락까지 얘기를 어, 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그들이 장차 내게 부르짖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의 주를 아나이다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에게 나팔을 불라라고 하십니다. 코앞에 다가온 하나님의 심판을 대비하게끔 기회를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을 덮친다라고 하십니다. 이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주신 언약과 율법을 어겼기 때문에 주변 강대국을 통하여서 심판하시겠다라는 뜻입니다. 이런 심판 메시지를 듣게 되면 보통 사람은 하나님께 나아가서 자신의 삶을 돌아보고 그분과의 관계를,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를 점검하게 됩니다. 그러나 북이스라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들의 삶은 이미 선을 버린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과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스스로 파괴해버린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심판 메시지를 듣고 다급해졌을 때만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그뿐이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으로 돌이킬 마음이, 온전히 회개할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이는 원수가 이스라엘을 맹렬하게 쫓아가서 반드시 파멸시킨다, 멸망시킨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자신과의 언약과 율법을 파기하고 회개하는 척만 할 뿐 자신의 욕망대로 살아가기를 고집하는 이 북이스라엘에게 피할 수 없는 심판을 내리셨습니다. 이제 본문 사 절에서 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왕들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들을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그들이 또 그 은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나니 결국은 파괴되고 말리라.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니 그들이 어느 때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게서 나고 장인이 만든 것이니라. 참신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아멘. 본 단락에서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뜻과 먼 체제, 즉 인본주의적인 국가 체제를 만들어갔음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실로 북이스라엘은 초대왕 여로보암 일 세 때부터 멸망할 때의 호세아 왕까지 모두 왕조가 무려 아홉 번이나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이 왕들은 모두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는 철저히 사람들이 원해서 세운 왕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어, 내가 모르는 왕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한 이들은 초창기 때부터 베델과 단의 제단을 만들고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신으로 섬기게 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이 가장 혐오하는 것이며 십계명에서 가장 우선적으로 금했던 우상숭배 행위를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북이스라엘 백성은 모두 다 영적으로 완전히 혼탁해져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하나님은 그 우상들을 산산조각 내겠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이 행해왔던 우상숭배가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가짜 신을 숭배해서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 결과는 오직 광풍, 즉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만을 불러일으킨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행여나 이들이 얻을 수 있는 열매가 있을지라도 이방 민족들이 쳐들어와서 그 모든 열매들을 다 약탈해 갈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북이스라엘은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을 파기한 대가로 이런 무서운 저주의 심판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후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이 국제정세에서도 인본주의적 행태를 보인 결과를 다음과 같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은 이미 삼켰은즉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 있는 것이 즐겨 쓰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나귀처럼 앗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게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지도자의 임금이 지어준 짐으로 말미암아 쇠하기 시작하리라. 아멘. 북이스라엘은 국제 정세 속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주변 강대국을 의지하려 했습니다. 이를 위해서 북이스라엘은 먼저 주변 강대국들의 문화와 종교를 거르지 않고 흡수하는 혼합주의 정책을 펼쳤습니다. 그러나 그로 인해서 북이스라엘은 그들의 문화에 완전히, 이방 나라의 문화에 완전히 흡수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강대국을 이용하려 했던 북이스라엘의 이런 인본주의 정책 때문에 오히려 강대국에 이용당하게 되고 즐겨 쓰지 않는 그릇처럼 무가치하게 버림을 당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북이스라엘은 강대국의 힘을 의지하기 위해서 수많은 조공을 바쳤습니다. 앗수르든 애굽이든 자신들에게 도움이 된다면은 있는 대로 조공을 바쳤습니다. 그래서 어, 뭐든지 자신들에게 유리한 쪽으로 만들고 싶어 했습니다. 강대국들을 자기 편으로 만들어서 자신의 나라를 좀 더 안전하고 좀 더 그리고 보호받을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끊임없이 어, 조공을 바친 것이죠. 심지어 이 북이스라엘 백성의 어, 그 경제 상태가 어, 쇠락의 길을 걸어갈 정도로 어, 마지막까지 조공을 바쳤습니다. 그러나 이런 행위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철저히 무시하는 행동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이 모으려 했던 주변 강대국들을 모아서 북이스라엘을 심판하시겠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무리하게 바친 조공 때문에 북이스라엘의 국력이 오히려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극심하게 약해질 것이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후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까지도 인본주의적인 행태를 보여서 어떻게 변질되었는지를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 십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아멘. 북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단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나라가 분열, 분열된 뒤 북이스라엘 초대왕 여로보암 일 세는 백성들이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남유다 예루살렘 성전으로 가는 것을 염려하고 막았습니다. 그래서 베델과 단에 산당을 지어서 그곳에 절기 제사를 드리게 했습니다. 원래 제사는 하나님이 허락하신 예루살렘 성전 안에서만 지켜야 하는 규정으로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상세히 알려주신 율법들을 다 무시한 채로 자기 마음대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제사함으로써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완전히 깨뜨렸습니다. 죄를 위해서 지은 제단이 오히려 하나님을 경노케 하는 범죄를 저지르는 곳으로 되고 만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회개하는 척 진실 없이 형식적으로만 제사를 드리는 북이스라엘을 향해 하나님은 심판의 경고 메시지를 주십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바치는 제물들을 다 거부하신다. 그리고 그들이 지은 죄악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기억하셔서 모두 다 벌하시겠다라고 지금 엄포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이 앗수르에 의해 패망당할 때에 애굽으로 도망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모두에게 그들의 죄를 지적, 지적하시면서 다음과 같이 심판 메시지를 전하십니다. 마지막 본문 십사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에게 불을 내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아멘. 하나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성읍에 불을 내려서 삼키게 할 것이다 라고 하십니다. 그 이유는 북이스라엘은 왕궁들을 세워감으로써 남유다는 견고한 성읍들을 많이 쌓아감으로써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의지해서 자신들의 힘으로 자신들의 나라를 지키려 했기 때문입니다. 이들 모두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망각한 채로 오직 자기의 힘만을 의지해서 살아가려는 행태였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 대신 이들이 의지하고 있는 그 견고한 성읍들을 다 불태워서 철저히 심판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이스라엘 선민이 저지른 죄악들이 어떻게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는지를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들의 뿌리는 하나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철저히 배제하고 인본주의적인 방법을 택한 결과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주신 언약과 율법을 다 무시하고 이 세상 풍조를 따라서 대세의 힘을 따라서 어, 살려고 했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향해서는 불신하고 눈에 보이는 우상들과 강대국들을 어, 더욱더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모든 삶의 영역의 중심을 하나님이 아니라 철저히 인간 중심적으로 살아간 것입니다. 자기들 눈에 더 확실하고 더 안정적인 결과물을 얻기 위해서 이렇게 하나님을 무참히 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의 이런 인본주의적인 행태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바람을 씹는 것처럼 허망하고 그리고 광풍처럼 임하는 하나님의 멸망의 심판뿐이었습니다. 즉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버렸기 때문에 이런 최악의 열매를 맺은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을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서 결론을 맺기를 원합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런 북이스라엘 같은 모습이 있습니다. 우리 안에 죄성이라는 영적 지우개가 있어서 우리를 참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주님을 자, 자꾸 잊게 만들고 거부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척, 회개하는 척 하지만은 삶 속에서는 의도적으로 하나님을 무시하는 우리의 본성이 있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의 어떤 노력이나 어떤 또는 신앙 경력이나 직분의 크기로 해결되지 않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오직 우리가 매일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읽고 묵상함으로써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풍성해지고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뜻을 매일 가슴에 새기고 붙들며 살아갈 때에 우리는 우리의 이 죄악된 본성, 하나님을 떠나려고 하는 본성을 이겨내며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모인 우리 모두가 매일 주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읽고 묵상함으로써 매일 주님의 뜻을 우리의 심령에 깊이 새김으로써 하나님 없이 내 뜻과 내 욕심대로 살려고 하는 우리의 옛 본성을 날마다 이겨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매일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멸망받아야 마땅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그 십자가 대속의 은혜를 우리가 날마다 기억하고 되새김으로써 의지함으로써 어, 그리고 또한 우리 안에 내주 역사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순종함으로써 인본주의로 변질되기 쉬운 우리의 삶을 온전히 주님의 뜻대로 돌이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회개의 열매, 순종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그런 우리 성만교회 공동체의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